오늘 인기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앱 등이 전 세계 동시다발적으로 접속 불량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뉴욕 시내 97%에 달하는 교직원들이 최소 1차례 이상 백신 접종을 완료한 반면 끝까지 접종을 거부한 3,700여 명은 1년 무급 휴직에 돌입했습니다. 뉴저지 주 정부가 맨하탄 교통혼잡료 관련 뉴저지 주민들이 이중 통행료 부과라는 불이익을 당할 경우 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강경 대응했습니다. 뉴욕 시내 한인 신생아 수는 감소하는 반면 한인 사망자 비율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저지주 폴리의 한 30대 알바니아계 남성이 아시안 여성에게 욕설을 퍼붓고 괴롭힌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조바이든 행정부가 내년부터는 600달러 이상의 앱 결제 대금에 대한 신고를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KBTV 뮤직 콘테스트의 예선전이 진행됐습니다. 수십여 명의 지원자들이 수준 높은 실력을 보여 본선 무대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로 데이비드 줄리어스, 아담 스파투니언 등 미국인 2명이 선정됐습니다.
오는 10월 9일 토요일 뉴저지 한인회 추석 대잔치에 초대합니다. 김치 체험과 K-팝 컨테스트, 동포 노래자랑, 연예인 공연으로 이어지는 이번 행사는 팬데믹으로 인해 침체돼 있는 동포 사회에 활력을 불어넣어 드릴 겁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KBTV 주최로 K-팝 컨테스트와 동포 노래자랑이 있습니다. 첫째, K-팝 컨테스트는 미래의 청년들을 위해 많은 상금을 준비했습니다. 대상, 대한항공 한국행 티켓과 트로피, 금상, 상금 $1,000와 트로피, 은상, 상금 $700와 트로피, 동상, 상금 $500와 트로피, 인기상, 야엘 성형 화장품 $500 상당 한 세트를 드립니다. 둘째, 동포 노래자랑은 남녀노소 제한 없이 참가 가능합니다. 대상, 황토 흑침대 퀸 사이즈 3,400불 상당, 금상, 스킨케어 LED 마스크 1,500불 상당, 은상, 진주 목걸이 800불 상당, 동상, 밍크 목도리 500불 상당, 인기상 야엘 성형 화장품 500불 상당 한 세트를 드립니다. 또 모든 참가자에게는 기념품이 증정됩니다. 접수 마감은 9월 27일까지이며 예선에 합격하신 분들은 10월 9일 본선 무대에 진출하게 됩니다. 참가자 문의는 전화 917-686-6143 또는 카카오톡 KBTV 6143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행사는 대한항공, 노아은행, H mart 특별후원과 황토방 코지마 마사지 체어, 킴스보석, 우단모피, 야엘 화장품, 마영의 순대, 더 한복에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환입니다. 세계 최대 소셜미디어인 페이스북과 그 계열 서비스인 인스타그램, 왓츠앱이 오늘 전 세계에서 한꺼번에 접속 장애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트위터를 통해 복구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만 밝혔습니다. 인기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인 인스타그램과 왓츠앱 등 페이스북 산하 SNS 앱들이 오늘 오전 11시 45분경부터 한꺼번에 다운됐습니다. 휴대폰과 컴퓨터 등 대부분의 기기에서 접속이 불가능합니다. PC로 접속을 시도하면 연결이 불가하며 모바일에서도 피드를 새로 고침할 수 없음과 같은 안내 문구가 뜹니다. 트위터에는 인스타랑 페이스북 오류인 것 같다, 나만 오류인 줄 알았는데 다들 마찬가지네 등 불편을 호소하는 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미국 캘리포니아와 뉴욕 등에서 보고된 오류 현상 보고만 2만 건이 넘었고 미국을 비롯해 영국, 스페인, 터키 등 광범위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직원용 내부 시스템도 다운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웹사이트나 앱 접속에 장애가 생기는 일은 일반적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동시 발생하는 것은 드문 사례입니다. 페이스북 측은 아직 이번 접속 장애 원인에 대해 밝히지 않았으나 보안 전문가들은 페이스북의 domain name system에 장애가 생긴 것으로 분석하고 복구에는 상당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페이스북은 내부 연구 결과 인스타그램이 청소년에 유해하다는 것을 인지하고도 이를 방임했다는 사실이 폭로되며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이런 사실을 최초 폭로한 사람은 프랜시스 호건이란 내부 직원으로 밝혀졌는데 그는 페이스북에 위해를 가하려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이라는 회사를 고치기 위해 나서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호건은 내일 상원 청문회 증인으로 참석할 계획입니다. 지난 금요일 5시를 기해 뉴욕 시내 교직원들의 백신 접종 의무화 시한이 만료됐습니다. 오늘부터 출근할 수 없는 백신 미접종 뉴욕시 교직원은 약 3,700명으로 추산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약 15만 명에 달하는 뉴욕 시내 모든 공립학교 교직원들은 지난 금요일까지 코로나19 백신을 최소 한 차례 이상 접종했다는 증거를 제출해야 했습니다.
현재까지 약 97%에 달하는 교직원들이 이를 수행했는데 이 중 교사가 93%, 교장이 98%, 이외 관리인, 안전요원, 급식 보조원 등을 포함한 교직원들도 90% 이상으로 상당히 높은 접종률을 보였습니다. 교직원 500여 명은 종교적 또는 의료적 면제를 받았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이 수준이라면 학교가 안전히 재개하는 데 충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백신 접종을 끝까지 거부한 3,659명은 결국 1년의 무급휴직에 돌입 또는 퇴직이라는 선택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이는 5개 borough 내 1,800개 공립학교에서 한 학교당 평균 2명꼴로 공석이 발생한 셈입니다. 하지만 시교육청은 이러한 공석을 채우기 위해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한 또 검증을 거친 1만 4천여 명의 충분한 대체 인력이 준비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에 백신 접종 거부로 무급휴직을 받게 됐더라도 언제든지 마음이 바뀌어 접종을 증명하면 복직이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뉴욕시 공립교 가을학기 개학 후 첫 3주간 코로나19 확진 사례는 3,000건 이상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 교육국에 따르면 개학 후 지난달 30일까지 발생한 코로나19 확진자는 3,030명, 이 중 학생이 2,147명, 교직원은 883명입니다. 현재까지 감염자 발생으로 총 1,133개 교실이 폐쇄됐었으며 학교 건물 전체가 폐쇄된 사례는 맨해튼 이스트 할렘의 PS79 특수학교 한 곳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뉴욕시 맨하탄 교통정체 완화를 위해 도입될 예정인 교통 혼잡료와 관련 뉴저지 주민들이 이중 통행료 부과를 받을 경우 거부권 행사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시가 2023년부터 도입할 예정인 교통혼잡료는 극심한 교통체증을 막기 위해 맨해튼 60스트리트 남쪽 지역으로 진입하는 운전자들에게 통행료를 부과하는 정책으로 현재 진행 중인 10여 차례의 주민공청회에서는 이지패스 이용 시 9에서 23달러에 달하는 요금이 부과될 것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30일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뉴저지주 통근자들에 대한 추가 통행료 인상 계획을 철회하지 않거나 뚜렷한 대책을 마련하지 못할 경우 뉴저지 주지사가 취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인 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뉴욕시를 향하는 주민들이 통행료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교통 혼잡료를 부과하는 것은 이중으로 부담을 주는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주지사가 거부권을 행사하면 뉴욕 뉴저지 항만청 이사회가 내리는 모든 결정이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때문에 뉴저지 주민들의 이중 통행료를 부과하지 않는 타협안도 고려되고 있다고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는 전했습니다. 예로 들면 교통 혼잡료가 이지패스 이용 시 15달러로 책정될 경우 뉴저지와 뉴욕시를 잇는 4개 브릿지, 2개의 터널을 이용한 차량은 통행료 13달러 75센트에서 1달러 25센트만 추가로 지불하는 방안 등의 타협입니다. 이외에도 교통 혼잡료가 도입되면 수입이 전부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로 넘어가게 되는데 뉴저지 주민들에게 교통 혼잡료를 똑같이 적용하는 대신 교통 혼잡료 수입의 일부를 뉴저지 트랜짓과 패스 트레인 지원에 활용하는 방안도 고려되고 있습니다. 한편 MTA는 오는 13일 시 교통국 등과 함께 뉴욕시 교통혼잡세 관련 회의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시 보건당국에 따르면 뉴욕시 한인 신생아 수는 감소하고 있는데 반해 한인 사망자 비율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 수치를 김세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뉴욕시 보건국의 2018년 뉴욕시 출생 사망 통계 보고서에 따르면 뉴욕시 5개 borough에서 태어난 한인 신생아의 수는 총 856명으로 집계됐으며 이는 지난 2017년 이후 연속 1000명 이하의 수를 기록하고 있는 수치입니다. 지난 18년간 뉴욕시에서 태어난 총 한인 신생아 수는 19,259명으로 연평균 1,070명이 태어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으나 지난 2017년 15년 만에 처음으로 900명을 기록한 뒤 감소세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2018년 지역별 한인 신생아 출생 현황을 살펴보면 맨하탄에서 292명이 태어나 전체의 34.1%에 달하는 가장 높은 비율을 나타냈습니다. 이어 한인 밀집 지역인 퀸즈가 244명으로 전체의 28.5%의 비율을 차지했으며 브루클린 167명, 브롱스 12명, 스태튼 아일랜드가 11명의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한인 산모 중 67.6%는 한국 출생으로 61.3%가 첫 출산으로 나타났으며 전체의 16%가 메디케이드로 출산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중 한인 미혼모의 비율은 8.2%를 차지했으며 한인 산모 중 10대 비율은 0.1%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한인 출산율은 감소하는 데 반해 한인 사망자의 비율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2018년 한인 사망자 수는 372명으로 지난 2016년 333명에 비해 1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 2000년 237명에서 2002년 273명, 2010년 306명, 2014년 312명으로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역별 한인 사망자 비율은 퀸즈가 258명으로 가장 높았고 맨하탄 35명, 브롱스 17명, 브루클린 16명, 스태튼아일랜드 11명, 뉴욕시 외 지역에서 34명, 지역 미상 1명 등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2018년 조사에 따르면 뉴욕시 기대 수명은 전년도와 같은 81.3세로 나타났으며 여성은 83.6세, 남성은 78.6세로 여성이 5년 더 길었습니다. 한인 밀집 지역인 플러싱과 베이사이드의 기대 수명은 85세와 84.8세로 나타났으며 사망 원인은 남성과 여성 모두 심장질환이 가장 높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KBTV 뉴스 김세연입니다.
뉴저지 폴리의 한 고층 아파트에 사는 30대 남성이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아시안 여성에게 인종혐오성 욕설을 퍼부으며 괴롭힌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오늘 뉴저지주 폴리 경찰은 고층 아파트인 메디터레니안 타워에 사는 31세 남성 아프렘 하자즈를 인종혐오성 괴롭힘 혐의로 체포 기소했습니다. 알바니아계인 하자즈는 최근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41세 아시안 여성에게 인격 모독적이고 편견적인 인종 비하 욕설을 퍼부으며 괴롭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자즈는 피해 여성의 신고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그는 2020년 4월 폴리에 있는 던킨 도너츠 판매점에서 만난 유대인에게도 인종 혐오성 횡포를 부렸습니다. 당시 그는 유대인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퍼뜨렸다며 피해자에게 당장 나가라, 앞으로 가게에 나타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4급 인종편견성 협박 및 괴롭힘 혐의로 기소됐는데 이번에 비슷한 범죄 혐의로 또 기소당한 것입니다. 뉴저지주 기준 조지 워싱턴 다리 입구 오른쪽에 서 있는 고층 아파트 메디터레니안 타워는 많은 한국인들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가 한국 여성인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부자 증세를 추진하는 조바이든 행정부가 내년부터는 $600 이상의 크레딧 카드, 웹과 앱 결제 대금에 대한 신고를 의무화하면서 소규모 자영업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김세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세청은 내년부터 크레딧 카드와 벤모, 페이팔과 같은 스마트폰 앱 등의 결제 네트워크 거래 대금의 액수가 $600 이상일 경우 세금 보고를 반드시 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존 한도액의 3% 수준으로 대폭 강화된 것이며 기존의 연 2만 달러 이상의 거래 횟수가 200회 이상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거래 횟수 기준은 사라지고 최저 보고 기준 금액만 3분의 1 이하로 대폭 줄어든 것입니다.
따라서 소액 결제까지 모두 보고 대상에 포함되는 것이며 벤모와 같은 앱 결제 대금도 신고 대상에 추가되면서 젊은 여성 고객이 타깃인 네일숍과 눈썹, 피부 미용, 헤어숍 등도 영향을 받을 전망입니다. 세무 전문가들은 올 3월 실시된 3차 경기 부양법으로 인해 2022년 1월 1일부터 600달러 이상의 거래에 대해서는 세금 보고 양식인 1099K를 발행하고 IRS에 신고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상품과 서비스 거래 대금에 해당되며 개인 간 선물, 기부, 환불 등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따라서 IRS가 자영업자의 크레딧 카드, 인터넷 및 스마트폰 앱을 통한 소액 매출까지 조사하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이 같은 정책 변화에 대해 세무 전문가들은 아마존과 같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2만 달러 미만으로 매출을 올리던 소액 자영업자들에게도 세금 보고 의미가 생긴 것으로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1099K에 보고된 카드, 웹과 앱 매출이 동종 또는 유사 업종보다 비정상적으로 많으면 현금 매출을 누락한 것으로 보고 IRS의 감사를 받을 수 있으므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KBTV 뉴스 김세연입니다.
오는 9일 KBTV 주최 뮤직 콘테스트의 본선 진출을 위한 예선 현장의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지원자가 수십 명에 달한 만큼 K-팝 콘테스트와 동포 노래자랑에 관심이 상당했는데요. 이중 본선 진출자 등은 모두 개별 연락을 통해 합격 결과를 통보받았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일 토요일 뉴저지 한한 노래방에서는 다가오는 KBTV 뮤직 콘테스트 본선에 진출하기 위해 모인 수십 명의 참가자들의 실력 겨루기가 펼쳐졌습니다. 예선은 두 개의 방으로 나눠 K-팝 콘테스트 부문과 동포 노래자랑 부문 심사를 각각 진행했는데, K-팝 콘테스트 심사위원으로는 조슈아 킴 프로듀서, 송미셸 뉴저지 한인회 부회장, 이창헌 KBTV 부사장이 참석했고, 동포 노래자랑 심사위원으로는 이종철 팰리세이즈팍 부시장과 은갑선 미동부 국악협회 회장, 김성재 딕패밀리 멤버가 참여해 참가자들의 역량을 다각도로 평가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예선이 진행된 2시간 내내 숨은 실력자들의 출연으로 긴장감이 가득했다며 현장의 열기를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동포들이 이렇게 노래를 잘하고 또 노래를 이렇게 좋아하는 민족인 걸 새삼 깨달았습니다. 아마 굉장히 치열할 것 같아요. 어떠신 분은 목소리가 정말 진짜 가수 같은 목소리를 가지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그가 끼라 그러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음악적인 그런 재능이 풍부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마 남은 일주일 동안 열심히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실력들이 대단하고요. 외국 사람들도 이렇게 한국 노래와 춤들을 이렇게 잘하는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10월 9일 코리안 페스티벌 4시 30분입니다. 여러분 오셔서 K-팝 콘테스트 보시면 참 가을날 좋은 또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월요일 본사 제작진은 합격자들에게 별도의 연락을 취해 본선 진출 소식을 알렸습니다. 당일 참석한 수십 명의 참가자들을 포함해 1분 남짓의 지원 영상을 보내온 타주 참가자들 중 K-팝에서는 9팀이, 동포 노래자랑 부문에서는 총 13팀이 통과돼 본선에서 다시 한번 실력을 선보이게 됩니다. 오는 10월 9일 열리는 KBTV 주최 뮤직 콘테스트는 당일 뉴저지 한인회가 개최하는 추석 대잔치의 일환으로 진행되며 본 행사는 3시부터 진행됩니다. 우승을 거머쥘 주인공들에게는 대한항공 한국행 왕복 티켓, 퀸사이즈 흑침대, 상금 최대 1,000불까지 상당한 상품이 준비돼 있으며 이외 많은 관객들에게도 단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숨가쁜 경연의 순간들과 감동이 전해질 예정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로 데이비드 줄리어스, 애덤 스푸티나운 등 미국인 2명이 선정됐습니다. 보도에 김세연 기자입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 노벨위원회에 따르면 온도와 압력을 지각할 수 있는 수용체를 만든 공로를 인정해 이들에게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노벨위원회는 미국 샌프란시스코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교수로 재직 중인 줄리어스가 매운 고추 성분의 캡사이신을 이용해 피부신경 말단에 존재하는 열에 반응하는 감각 수용체를 찾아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캘리포니아의 스크립스 연구소 소속의 파타푸니언은 압력에 민감한 세포를 활용해 내부 장기에서 기계적 자극에 반응하는 새로운 촉각 수용체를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위원회는 압력과 온도를 느끼는 원리를 발견해 우리 신경계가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의 온도 구분, 기계적 자극을 감지하는 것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혔다고 덧붙였습니다.
Delas lika mellan David Julius och Ardem Patapoutian för deras upptäckter av receptorer för.
그러면서 이들은 우리 감각과 주변 환경에서의 복잡한 상호작용 과정의 이해에서 누락돼 있던 중요한 연결고리를 발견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노벨위원회 파트릭 에른포르스 위원은 수상자를 발표하는 자리에서 두 수상자가 발견해낸 원리에 대해 이같이 말했습니다.
It is also essential for tasks that we perform effortlessly and without much thought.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감각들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신경자극이 어떻게 시작되어 온도와 압력이 감지될 수 있는지 이 두 학자들의 노고에 의해 풀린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For example, when taking a coffee on the go, the flow of information from sensors in legs and arms keep track on their position in space.
이는 만성 통증을 비롯한 다양한 질환에 대한 치료법 개발에 활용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Sensors in the skin
올해로 120주년을 맞은 노벨상 시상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전 세계적으로 480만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간 이후 처음 시행된 것입니다. 따라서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메신저 리보 핵심 계열 백신 연구에서 업적을 낸 인물들이 수상할 것이라는 관측이 무성했으나 결과는 빗나갔습니다. 노벨상은 오늘 생리의학상을 시작으로 5일 물리학상, 6일 화학상, 7일 문학상, 8일 평화상, 11일 경제학상 수상자를 차례로 발표합니다.
KBTV 뉴스 김세연입니다.
뉴 밀레니엄 뱅크에서 SBA Loan Big Promotion을 실시합니다. 첫째, closing 기준 융자 금액 3%의 SBA 보증 수수료를 면제해드립니다. 둘째, 향후 3개월 동안 원금과 이자를 대신 내드립니다. 셋째, 최소 10% down으로 건물 구입과 융자 신청이 가능합니다. 위 내용은 SBA 승인을 대상으로 하며 모든 대출자가 자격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본 혜택은 2021년 9월 30일까지이며 SBA에 의해 조기 종료될 수 있습니다. 기타 약관과 조건이 적용되며 프로그램과 약관과 조건은 예고 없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FDIC Member and Equal Housing Lender.
한국 정부가 뉴욕 문화원장을 공개 채용합니다. 뉴욕총영사관 영사 겸 문화원장은 양국 문화교류 및 문화, 관광사업의 주재국 진출을 지원하고 뉴욕 문화원이 운영을 총괄하는 고위 공무원단 직위입니다. 지원 자격은 문화정책 일반, 문화예술산업, 홍보, 마케팅 등의 관련 분야에서 경험을 쌓은 전문가로 서류 접수 기한은 10월 1일부터 16일까지입니다. 미주 최대 아시아 슈퍼마켓 H마트가 코로나19 백신 접종 소비자 이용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시장조사 회사 뉴머레이터의 소비자 백신 접종률 보고서에 따르면 H마트 이용 고객이 동종 마트 고객보다 백신 접종률이 20% 정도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2위는 웨그먼스, 3위는 프레시마켓, 이어 트레이더조, 홀푸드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저지주 재무국은 뉴저지주 휘발유세가 지난 1일부터 갤런당 8.3센트로 인하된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이날부터 뉴저지 휘발유세는 갤런당 50.7센트에서 42.4센트로 낮아졌으며 이는 2016년 이후 5년 만에 처음입니다. 한편 경유에 대한 세금도 갤런당 49.4센트로 조정돼 종전보다 8.3센트 감소했습니다. 뉴욕 가정상담소가 지난 1일 10월 가정폭력 방지의 달을 맞아 퀸즈 플러싱 109 경찰서 앞에서 제24회 가정폭력 방지 침묵행진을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24주년을 맞은 침묵행진은 지역사회가 함께 모여 가정폭력의 심각성을 알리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도움을 청할 곳이 있음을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19곳 이상의 단체들이 협력해 참여했으며 뉴욕 가정상담소 이지혜 소장은 지역사회 많은 분들의 성원으로 침묵행진이 24주년을 맞이할 수 있었다며 침묵을 깨고 가정폭력을 근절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